누가 왔지? 어, 왔어! 지어왔정정렬수정렬수정렬수 정해수, 정해 정해수, 정해수, 정이수 정해수, 제해수 정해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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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해 ពីខែពីខែអូឆ្លត់ស្រួលស្រួលណាស់ស្រួលខ្មៃស្រួលជាកូរ៉េអ្ហាខ្មៃស្រួលជាកូរ៉េមូលហើយដែរអត់ទេកាអូមានកាំងអូមានកាំងអូមានកាំងនេះមានកាំងប្របប្របមានកាំងផ្ដាយអូមានកាំងមានកាំងធ្វើអាប់ឡូតលើលើកូរ៉េនឹងមិនច្រាមហើយ 브라운 바이 i Tram, 오, 찬다. 브라카이는, 빌리 u 오, 러나, n a l o 한국에서 아, 비 p a n a a g 래 i n a n o 어 h e r Korea. Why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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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너 고래 빗바는 강여 잔. 너는. 너는 너희 아네 너는 강여 잔해. 이제 라는.. 와갖고, 이제 얘도 예, 키워야 되고. 응. 예, 이제, 여기서, 여기서 이제 돈 벌었으니까, 이제, 이제 와가지고는 여기서 돈을 버는데. 어? 뭐고, 무슨 돈이 이래 맞노? 어? 어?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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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어? <웃음> 뭐, 아니, 엄마. 엄마 왜? 아빠한 <laughs> 얘기 안 하고, 어? 아빠 안 뺏어 가요. 엄마 어? 이 뭐야? 뭐야? 내 뭐... 내. 어? 뭐... 어? 내, 거. 내, 거. 내 거. 아, 우리 엄마도 돈놀이인거야 그러면? <laughs> 그 엄마 마 돈이야? 진짜? 로티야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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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근데 이 돈을 왜 가지고 온 거야, 지금? 아티 거면 안 갖고 와도 되는데? 엄마 어, 거뭐 아냐? 그자이 크자이? 아티, 아티 조시남. 아이 <laughs> 뭐 미친데, 이거. 아티, 어? 아티 동네에 많아이고 이제 와갖고. 그럼, 어떠 띠래? 어떠, 어떠, 개 띠래요? 어떠해? 어 그럼, 그 이제 뭐하고, 뭐하고 살 거예요? 그냥, 그냥, 깽, 깽으로 그냥, 그냥, 그그러그까갈다 아직까지는 플래닛, 어미그 플래닛 이제 어. 한국 못 가요? 어, 뭐, 한국 못 가면 아메리냥 가면 되지 오스트냥 그냥, 그오스트 그냥, 리냥아냥 그냥, 그아 그냥, 그냥, 아, 냥 그냥, 그냥, 코레 그냥, 그냥, 에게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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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땡꼬 e n go. Then d i 이 o They man, they 이 o it. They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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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어, 청정 테 라네. 라네 이게. 라네 게아루아루 아. 카 아티룸. 어떠서로게. 딱다. 또, t h a 티 반. ไปไส?ไปไส이 엄마, 우리는 언제 13일. <람> 가요? <람> 13일. 13일 날 가요? 엄마, 일 갔다가 언제 올 거예요? 토요일날올 거예요? <람> 금요일 가고 <날> 16일. <람> 아, 근데 어디서 나온 거야? <람> 엄. 근데 그 돈을 왜? 아티 건데 왜 가지고 왔지? 엄마 왜 빌려? 돈 없어. 어? 엄마 돈 없어. 돈 없어서 빌리는 거야? 응. 아빠가 돈 주면 되지 왜 빌려? 아빠 돈 나. 아빠는 돈안 줘요. 아, 좀더줘지도안 그 줘. 아니 아빠 로아. 나우인데 왜안 줘? 나나아얘네들이 어? 돈이긴 돈이다. <laughs> 근데 이거. 왜? 근데 상이말 <laughs> 좀... 말꼬리를 돌리고 그러는데. <웃음> <웃음> 아하. 야나 <laughs> 우리 제가 뒷주머니를 찬게 아니고 우리 와이프가 뒷주머니를 찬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아하. <laughs> 안 일어나는 거 아니야? <목소리> 자, 우기 이제 집으로 합니다 놀. <목소리> 자, 홍자카드만으로 오종에 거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. 모르겠지만 놀이하고 이런 너무 안되는 데까 도착했다. 통기야 받아와. 저희도 요즘에는 얌 24시를 예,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아유 얌못 뭐 맞네. 야 이제 이제 저희도 예, 이좀 문화를 <laughs> 원시인이 아니고 밥도 주네. 동기 밥도 줘? 우리또 동생네들 왔다고 또 제가 치킨을 하나 썼습니다 예. 본촌아유나얌얌이 얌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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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억억억억억 오케이 아유 동결 오늘 합기도 하고 배가고 픈가봐 응? 엄마는 엄마는 갑자기 돈이 많아져서 배가 고프고. 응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아이고. 누구야? 나야 아이고. 이거 어했나네 반사합설다. 이나도 네? 응? 예 예. 잘 먹네 w you know, you 도 n o w 널 고래 때는 꼰하고 프로포는 늦클랑해. 늦, <목소리> 클랑에 고허. 고허. 명절인데, 뭐, 일하긴 귀찮고, 대충 이렇게 밥 대웁니다. 귀찮아요. 핑계 대고, 응, 동생들 와서 핑계 대고. 우리 엄마, 우리 엄마 혼맷 없어요. 지금 시골 가서 귀찮아요. 아이, 아이고. 에. 어때요? 어때요? 아이, 아이. 아이, 하이 하늘이 어 햇빛은 있는데 좀 어둡기는 하네 하늘이. 예. 네. 한바탕 쏟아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예빈, 바이바이. 아 리플리온. 어. 어. 10년 어? 10년 전, 어? 10년 전, 어? 10년 전, 어? 1 어? 10년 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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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10년 전, 어? 10년 전, 어? 10년 전, 어? 10년 전, 어? 1 아, 어, 다안 로이는 러, 브한테어미로이랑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 좋아요. 어아요아요 담플어 바이바이. 아이고 이차잘 살아야 덱긴데 그죠? 잘살깁니다아마